뒤져. 요즘 변태한테 너무 죽어서 저도 변태 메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토바이를 탔습니다. 센터에 있는 비밀의 방에서 존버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오 분 이상 기다렸습니다. 온다. 왔다.
우후후후.
마침내 첫 번째 존버를 성공하였습니다. 드디어 왔어. 두 번째 존버 장소는 창고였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존버를 성공하였습니다. 세 번째 존버 장소는 엎어진 차였습니다. 존버는 생각보다 꿀잼이었습니다. 아이템 안 먹어지는구나. 뒤집어져 있을 때. 앞에 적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또 참지 못하고 총을 빼들었습니다. 답답해서 차에 잠시 나왔는데 저의 엄청난 피지컬로 잡아버렸습니다. 갑자기 주변에 보급이 떨어졌습니다. 이건 못 참지.
길리슈트를 입은 저는 존버 전투력이 더 상승했습니다. 아, 이러면 나도 안 보이잖아. 적은 저랑 똑같은 풀 뒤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어, 어, 어. 아, 나 보였어? 이번에는 위쪽 비밀의 방으로 왔습니다. 또 세팅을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가던 길에 적과 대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무한 존버야. 어? 뒤져! 이번에 다시 센터 비밀의 방을 가려고 했습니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한 친구가 있어서
쟤 뭔데 첫 집을 저기로 가냐?
도망갔습니다.
집을 뺏겨버렸네.
그래서 죽었습니다. 이번에도 센터 비밀의 방에 갔습니다. 자기장 제대로 떠라. 뭐야? 그런데 비밀 열쇠가 있었습니다. 여기로 간다. 가는 길에 차도 없고 수영도 했습니다. 힘들게 도착했는데 어?
야, 왜 자꾸 비밀의 방에 비밀 열쇠가 있어?
화가 난 저는 저놈을 꼭 잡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죽었습니다.